아멘. 예, 믿음으로 구원을 얻음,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스라엘의 그릇된 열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안타까워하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 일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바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일 절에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도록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고 신앙생활 겉으로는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들의 믿음이 바른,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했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냐면 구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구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자기 자신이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제 집사람과 잠깐 이런 얘기를 나눴는데요. 어, 만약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아들과 우리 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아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정말 이렇게 내 자신이 하나님께 끊어져서 저주를 받아 멸망을 당할지라도 내 자녀를 구원해달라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는가? 라는 그런 물음을 함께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솔직히 자신이 없더라고요. 왜 모스트 얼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아들을 살리겠는가 죽이겠는가 그 물음에 제가 하나님 앞에 정확하게 답을 못했거든요. 마치 그 맥락에서 내 자신이 죽어서 저주를 받아서 지옥에 갈지라도 네, 이 아들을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는가 라고 생각할 때 좀 저의 믿음 없고 부족한 것을 많이 보게 됐습니다. 근데 우리 집사람은 이제 아버지, 어머니 다 예수 안 믿으셨는데 아버지가 네, 예수 믿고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아버지 어머니를 위해서 한 삼십 년 동안 예수 믿고 나서 그렇게 한 삼십 년 동안 기도할 때 네, 이런 마음이, 간절한 마음이 들었다 하는 것을, 그런 고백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정말로 아버지 어머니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에 가기를 너무나 소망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다. 아마 저는 주변에 그렇게 아버지 어머니도 다 예수 믿고 형제들도 다 예수 믿고 그래서 아마 이런 간절함이 느껴보지 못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에게 사도 바울과 같은 정말 내 사랑하는 부모님이, 내 사랑하는 자녀가, 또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아내가 아직도 예수를 믿지 않고 이 진리를 알지 못하고 멸망의 길로 달려가고 있다라고 할 때 과연 우리는 이 바울과 같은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보면서 바울에게 주셨던 이런 영혼 사랑하는 마음, 한 영혼 한 생명을 정말 사랑하는 이런 마음으로 기도했던 바울과 같은 이런 마음으로 우리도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저희들의 신앙이 됐으면 좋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겉으로 볼 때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볼 때 그들은 바른 지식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대한 열심은 있지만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죠. 성경의 여러 곳에서 증거하는 것처럼 바리새인, 서기관들, 유대인들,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비롯해서 믿음 생활 한다고 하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다 성경에 약속된 메시아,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란 것을 알아보지 못하고 다들 그렇게 눈이 어두워져서 종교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정말 이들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었죠. 열심으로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 생활하고 그랬다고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네, 십팔 장 십일, 십이 절 다 같이 시작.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난 토색하지도 않았고 불의하게 살지도 않았고 간음하지도 않았고 저 세리와도 같이 악을 행하지 않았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을 했고 하나님께 소득의 십일조를 드렸다. 이 소득의 십일조, 소득의 십분의 일이죠. 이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린 것이죠. 이들도 하나님께 대한 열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유구나 잠깐 앉아있어. 앉아있어. 어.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아니야. 하나님을 향한 그런 열심으로써 그렇게 어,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볼 때는 그 열심이 음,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제대로 잘 섬기면 그 열심이 하나님 앞에 다 상달이 되고 하나님께 칭찬과 상급을 받을 텐데 그러지 않은 것을 보니까 그것이 다 헛것이고 헛것을 향하여 다른 박질하고 있으니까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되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른 박질을 하는데 그 목표가 어디인지를 알고 달려가야죠. 또 경주를 하는데 그 방향을 알고 달려가야, 또 방향을 알고 휘둘러야 제대로 맞을 수 있고 목적지에 도달할 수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방향, 우리의 표대 예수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진리대로 순종해 나가는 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하고 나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런 바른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하나님을 자기는 잘 섬기는 것처럼 생각을 하였지만, 그러나 그런 모든 열심과 수고가 헛것이니까 사도 바울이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래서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들이 하나님을 바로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런 모든 은혜를 다 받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장 잘못한 것이 뭐냐면 자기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으려고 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삼 절에 있죠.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다. 자기 의로 말미암아 구원받으려고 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으려 하지 않고 자기의 행위, 자기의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서 이렇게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율법을 순종함으로 율법의 의식들을 지킴으로써 구원받으려고 했던 이런 모습이 가장 잘못된 모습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신 율법의 완성자이십니다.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내용이 그런 내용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 이 율법을 다 순종할 수 있는 것은 한 사람도 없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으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으로 순종함으로 행함으로써 의롭다함을 받으려고 했던 이, 이 당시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바로 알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행함으로 의로, 의롭다함을 받으려고 했던 그 모든 행함과 의식, 얼마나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는지 몰라요. 얼마나 열심으로. 그러나 자기 행함으로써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다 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말씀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 이 하나님의 바른 진리의 말씀을 늘 강조하면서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그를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이런 엄청난 잘못을 하고 말았습니다. 복음은 언제나 우리에게 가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시대에나 모세와 선지자를 우리에게 두셨다고 그랬습니다. 이 모세와 선지자가 무엇이죠? 모세는 구약의 대표고 선지자들 구약의 대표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두셨다는 것입니다. 말씀. 모세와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주셨다. 말씀이 우리에게 있고 그 말씀을 증거하는 자들이 항상 우리 곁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복음의 말씀이 항상 우리와 가까이 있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은혜를 날마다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어떻게 구원받죠? 우리의 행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도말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사해 주시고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의가 우리에게 입혀져서 구원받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신앙 고백. 이 교회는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집니다. 지난 수요일 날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이 신앙 고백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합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고 하나님 앞에 신앙을 고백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마지막 임종시에 좀 와서 복음을 전해달라 해서 갔던 집이 몇 군데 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고 돌아가시는 분을 종종 봤습니다. 나는 예수가 안 믿어진다. 죽을 때까지 안 믿고 그렇게 돌아가시는 분 여럿 봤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결국에는 입으로 시인해요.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을 사람들은 결국에는 입으로 시인을 합니다. 예수를 믿고 내가 믿는다, 믿는다, 믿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사도 바울에게 주셨던 이런 영혼에 대한 사랑하는 간절한 마음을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셔서 사랑하는 우리 주변의 부모님, 자녀들, 손자들, 또 남편, 아내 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서 하나님의 택한 자녀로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복된 이런 가정이 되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들의 신앙이 되시면 좋겠습니다.